와, 0.09% 확률이 두 번 나온 거야? <laughs> 이거 실합니까? 오. 그리고 패키지로 영웅 나왔습니다. 아, 내가 완전 똥손인데. 아, 요거 이거 뽑았어요. 이거 코니리타. 생긴 거 약간 내 스타일은 아니지만 코니리타 영웅 한 개 나왔네. 그냥 막힘없이 그냥 엔딩 보고 싶다는 거지. <laughs> 막힘없이 엔딩이 보고 싶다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막히지 마라. 파란 거! 아예 안 떴네. 아이 날랐네. 아이 섭섭하네. 일단 지금 제가 패키지에서 영웅 인형이 나오는 바람에 굳이 뭐 크게 영웅 도전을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영웅 인형은 일단 나왔습니다. 패키지에서 나와서 자연산으로, 합성 말고. 파란색 인형이 지금 4개밖에 없잖아. 완전 자연산으로 한 방에 나왔어. 근데 레벨은 이거 15까지 올렸는데 레벨 올려도 뭐가 달라지는 게 없는데? 인형 레벨은 왜 올리는 거야? 인형 레벨을 올리면 기분이 좋아진다고. 뭐가 달라지는 거지? 달라지는 거 아직 아무도 모른다고. <laughs> 그러니까 달라지는 게 없는데? 이거 레벨을 15까지 왜 올렸지? 여하튼 오늘 목표는 요 파란색 도감을 하면 요 버프가 올라가기 때문에 요 파란색 도감만 좀 마무리를 좀 시킬까 합니다. 저거는 뭐 금방 되겠죠? 손이니까 뭐 크게 어렵지 않고. 그리고 이거 마리온 뽑기 하실 분들 확률 보시고 제가 하는 거 보시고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내실을 다져야죠. 자, 한 번 돌리는데 1200 다이아 들어갑니다. 첫 번째! 구검 가자고. 아, 왜 자꾸 구검이야? 근데 불이 끝까지 올라가야 좋은 게 나오나? 자, 첫 번째 조지고, 두 번째 또 혹시 알아? 자연산으로. 어? 이거 뭐야? 이거 뭐죠? 야, 이거 아하, 이거 지금 뭔가 좋은 거 나온다는 신호죠? 뭔가 좋은 게 나온다는 신호인데? 어, 뭐야? 어허! 아, 파란색이네. 아, 나 영웅인 줄 알았잖아. 파란색도 쉽지 않나? 자연산으로 영웅 하나만 더 주면 안 될까? 영웅 한 개 더 바라는 거는 욕심인가?
어허이. 흰색은 완전 깡인데? 파란 거! 6번? 자, 6번. 자, 공이 하나 나왔네. 이 공은 잘 나오는 것 같은데? 별자리가 빛나야 된다고? 별자리 보라 아니면 그냥 깡이라고? 빨간색! 아이, 파란색이네. 별자리가 있어요? 별자리? 요거? 그럼 이거 깡이야? 어, 깡이네. 빛난다는 게 뭐지? 그럼 이것도 깡이네? 어, 깡이네. 어허! 아, 이것도 깡이네? 어, 깡이네? 보라색 별? 보라색! 왜 깡이야 그러면? 어, 이거 알고 보니까 완전 허무한데? <laughs> 알고 보니까 완전 허무한데? 보라색! 이것도 깡이네? 오호. 보라색. 이것도 깡이네? 아이 뭐야, 내가 똥손이야. 오호. 야, 패키지에서 자연산으로 영웅 나온 거는 기적이었네요. 그러니까 와, 패키지에서 영웅 나온 거는 와, 완전 기적이었구나. 그러니까 뽑기의 진실을 <laughs> 이거 뭐냐, 알고 나니까 보라색 별이 안 보이는데? 어 뭐야, 다이아, 내 다이아 다 썼어. 와, 다이아 순삭되는데? 와, 내 이거 영웅 이거 어떻게 뽑은 거야? 아, 나는 패키지에서 이거 영웅 나오길래 오, 여기는 잘 나오는구나. 내가 패키지로 영웅 뽑을 정도면 확률이 괜찮은데? 그랬는데 와, 이거 돌려보니까 와, 기적이었네? 와, 이거 완전 기적이었구나. 자, 합성. <laughs> 기적이었어, 기적. 완전 기적이었어. 와. 자, 합성. 합성은 보라색 그런 거 없잖아. 합성은 기적 그런 게 없는데, 합성은 잘 뜬다고? 그래요.
잘 나와야지. 합성도 보라색이 뜬다고? 희귀부터 보라색이 뜨나? 변신이 없는 게 다행이긴 하죠. 변신이 없는 게 다행이긴 하지. 자, 지금부터가 진짜다. 희귀 나와야 된다. 이거 몇 번 도전하는지 그런 건 없네? 자, 가봅시다. 뭐야? 뭐예요? 희귀 한 개 나온 거야? 다 깡이고? 우와, 희귀 한 개 나온 거예요? 아니면 여기서도 영웅이 뜨는 거야? 희귀 한 개 나온 거야? 어허! 다 깡이야 이거? 와! 이야! 어허! <laughs> 와, 몇 번 도전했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번 돌려가지고 한 개 나온 거야? 와, 10번에 한 번. 네, 루체사. 뭐야? 전부 다 깡 나왔어? 와, 어마어마하네. 와, 내가 영웅 뽑은 거는 진짜 기적이었어. <laughs> 내가 야, 패키지로 영웅이 나오길래 와, 나 이거 대박이었었구나. 와. 어? 영웅 도전이 가능하네? 영웅 도전이 가능하다고? 일단 도감은 어느 정도 했나? 야, 희귀 지금 한 패키지 포함해가지고 총 여기에 한 70? 한 70 들어갔나? 70 들어가가지고 영웅 한 개 뽑고 희귀 5개, 6개. 영웅 한 개에 희귀 6개, 한 70 들어갔어. 이거는 정말 운이 좋았던 것 같아. 자, 누구를 똥손으로 하나. 자, 급 영웅 도전 가봅시다. 이거 확률 어디서 보죠? 아이 몰라. 어차피 뜰 놈은 뜨지 않겠습니까? 어, 뭐야? 아이 뭐야? 뭐가 이렇게 허무해? 아하, 영웅 도전 실패. 와, 도감 못 채웠는데? 도감 좀 채울까 했는데, 와, 아, 섭섭하네. 아니, 나는 무슨 전설 뽑겠다는 것도 아니고 그냥 요거 희귀나 좀 채워가지고 컬렉션이나 좀 할까 하고 그런 마음으로 했는데 몇 개 채웠지? 방금 전에 한 3개 나온 것 같다. 섭섭하다. <laughs> 야, 근데 제가 이거 만약에 자연산으로 영웅 인형이 합성으로 뽑으려면 얼마 해야 돼요? 이거 아시는 분? 자연산 말고 합성으로 영웅 뽑으려면 얼마 들어가? 뽑으신 분들 얼마 들어갔어? 패키지로 나온 거는 진짜 기적이야. 아, 400? 400 들어갔다고? 아, 150, 200. 합성으로 원투에 뽑았다고? 나는 자연산 나오고 합성 실패하고 그랬네. 섭섭하다. 아, 별로 티도 안 나는 것 같은데? <laughs> 별로. 돈을 쓰면은 돈을 쓴 티가 좀 나줘야 또 괜찮은데. 뭔가 아쉬운데? 조금만 더 해볼까? 조금만 더 해볼까? 어때요? 저 컬렉션 조금만 채워야 이게 칼이 안 박혀가지고 조금만 더 해봅시다. 아, 네, 진짜 이래 똥손이라. 아, 똥손 얼마나 더 해야 저게 다 뽑힐라나? 아, 네. <laughs> 아, 네, 너무 만만하게 봤네. 와, 나 패키지에서 내가 영웅이 나올 때부터 뭔가 남달랐다. 자, 갑니다. 자, 오늘 두 번째 도전 가봅시다. 누구를 똥손으로 하나. 깡이네 이거? 이게 보라색으로 빛이 나야 된다고 합니다. 이것도 깡이네? 보라색으로 빛이 나야 된다고 하는데 이것도 깡이네? 와, 이거 알고 보니까 너무 섭섭한데? 뭔가 쪼오는 맛이 없다 이제? 보라색이 뭐야 근데? 보라색으로 어? 방금 전에 보라색 빛이 안 났는데 나왔다? 이게 나오면 좋은 게 나온다고 합니다. 아닌데? 보라색 별 안 나왔는데? 보라색 있었어? 별자리가? 별자리에서 보라색이 반짝거렸다고? 이 양반들 어떻게 잘 알지? 빨간색! 대박! 봤죠? 요렇게 합성 말고 자연산으로 패키지에서 하나 나왔고 여기 자연산으로 두 개째입니다. 영웅이 자연산으로 잘 나오는데? 탈란 나네, 탈란. 자, 영웅 두 개째. 축손이네. 그러니까 누가 똥손이래. 야, 어허, 뭐야 근데 생긴 게 왜 이래? 개미였어? 자, 일단 영웅 한 개 더 나왔네. 연타!
보라색 별자리가 뭐지? 깡이야? 깡이네. 말이 안 된다고? 왜 말이 안 돼? <laughs> 보라색 별자리가 뭐야? 요즘에 게임, 나는 완전 똥손인데, 와, 나는 진짜 말도 안 되게 지금 자연산으로 두 개나 나왔다니까? 완전 100만원도 안 썼어. 패키지에서 한 개 나오고, 요거 이제 다 해봐야 뭐 이제 한 80 들어갔나? 두 개 나왔어. 자연산으로. 손이 축손이야. 자, 아직 남았다. 보라색은 모르지만 영웅을 뽑는다고. 보라색! 보라색 어딨어? 보라색 안 나오는데? 나무 가장자리에 있는 별자리? 나올 때 잘 나오는 거 아니야? 자, 방을 바꿔서. 자, 12분 남았습니다. 12분 안에 나와야 된다. 12분 안에 나와야 돼. 첫 번째 깡. 두 번째. 나는 별자리가 안 보여. 자, 세 번째. 아하! 네 번째. 나무 이파리 끝부분에 별자리가 있다고? 또 나왔어. 안 보이던데? <laughs> 안 보이던데. <laughs> 자, 이번에도 빨간색 나오나? 말도 안 되게 빨간색! 아이, 파란색이네. 아하. 이파리 부분에 별자리라. 별자리 확인 좀 해야 되겠는데? 이파리 부분에 별자리가 없는데? 북두칠성 이런 별자리가 있다고? 그런 건 있지. 보라색으로 빛난다고? 요거 요 끝에 말하는 거 요건가? 요게 보라색으로 빛난다고? 그러니까 요 끝에 별자리가 보라색으로 빛난다고? 빛이 한번 나줘야 내가 확인이 될 건데.
빛이 안 난다. 보라색 빛이 안 나는데? 다 썼어! 아하! 죽는다, 죽는다! 죽는다! 오! 베르 타이밍 오졌네. <laughs> 야, 베르 타이밍 오졌다. 보자, 보자, 보자. 자, 일단 이거 다시 뽑기라든지 해야 되잖아. 근거리 데미지, PVP. 아하, 나는 공성이 붙은 게 좋은데 이거는 그럼 일단 요거 합성부터 하고 그 다음에 저거 교체 결정해 보도록 합시다. 일단 합성부터. 도형 그림이 빛이 난다고? 나는 저 나무에서 보라색 빛이 난다는 줄 알았지. 사냥 1tier가 어떤 거야? 어떤 걸로 뽑아야 돼? 어떤 걸로 뽑아야 돼? 나무 옆에 요거 말하잖아. 요거 나무 옆에 저게 빛나야 된다는 거잖아. 그러니까 여기에 별자리에 빛이 도른다는 건데 아직 내 눈으로 확인을 못했네? 야, 아직 희귀 안 나온 게 너무 많은데? 빛나나? 뭐야, 깡이야? 와, 합성. 뭐야, 한 개도 안 떴어? 자, 빛난다. 아, 요거 빛나네. 올라오자말자 빛나네. 봤어. 확인했어. 아, 올라가자말자 빛이 나네. 아이, 깡이네 이거는? 와! 떴어! 아하! <laughs> 우와! 잠깐만, 4개 떴어? 4개 뜬 것 같은데? 4개 있는데? 우주 최초 4개. 4개 <laughs> 떴어? <laughs> 대박. 로또가 터졌구나. 4개나 떴구나. 와, 이게 4개도 뜨는구나. 전섭 최초 맞다고? 4개 뜨는 거는 또 처음인가 보다. 첫 번째!
아하, 귀엽네. 퐁이, 퐁이 귀엽네. 두 번째. 어이, 뭐야. 보고는 별로다. 세 번째 좀비. 그리고 네 번째. 이번에 좀 컬렉션이 좀 올라가겠네. 자, 한 번 더. 이건 깡이고. 하나 더! 깡이고. 야, 영웅 도전이 가능한데. 아하, 영웅 두 번째 도전이네? 근데 자연산으로 너무 잘 나왔어가지고 뜰 것 같은 느낌은 없지만 가보도록 합시다. 근데 저기 자연산으로 나올 확률이, 확률 정보, 영웅 마리온 상자 소환 확률, 상급 마리온 소환 확률. 와, 0.09% 확률이 두 번 나온 거야? <laughs> 이거 실화입니까? 오, 저기서 영웅까지 나오는데 0.09% 확률이 내가 두 번이나 나온 거네? 와, 말도 안 되게? 와, 1000번 돌리면 한 개 나온다는 거야? 와, 근데 지금 총 가금이 한 100만 원이 안 된 것 같은데 두 개 나왔어. 와, 그래요? 내가 그렇게 똥손은 아닌가 보다. 자, 그러면 이제 마저 가볼까? 어떻게 영웅이 뜰 것 같습니까? 자, 여기는 세 마리만 있으면 도전하는구나. 세 마리로 도전이. 자, 가봅시다. 이게 뭐 나오냐에 따라서 저 영웅 카드 다른 걸로 뭐로 교체할지 선택을. 날랐어? 와, 이거 완전 허무하네. <laughs> 와, 와, 허무하다. 와, 약간 뭐라 그러죠? 약간 쪼을 수 있는 뭐 그런 게 좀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깡이야. 바로 이거 합성 이거 나오지 말고 이것도 구슬로 나와가지고 한번 깡이라도 한번 까볼 수 있는 뭔가 쪼우는 맛이 없네. 와, 바로 보여주네. 와, 완전 냉정한데? 와, 쪼우는 게 없어. 남자네. <laughs> 그냥 바로 보여주네. 와, 야, 희귀 컬렉션 좀 채울까 했는데 아직 못 채웠어. 와, 6마리 남았네. 자, 그리고 교체하는 것도 한번 보여줄게요. 자, 이게 영웅 탈란 인형 하나 있는데 다른 걸로 교체하고 싶습니다. 이게 지금 PVP 쪽이라 가지고 지금 PVP보다 빠른 성장을 위해서 뭔가 공성이 붙은 게 좋을 것 같아. 보자, 이거는 방어 쪽이에요. 물방이랑 마방. 어떤 걸 원하냐면 요거 드림즈 신이 근거리 명중 3개, 물방 2개, 아니면 라이퍼 근력 2개, 근거리 추타 2개. 요거 둘 중에 하나 나왔으면 좋겠어. 다른 거는 뭐가 있죠? 이것도 피뎀이고 이것도 PVP고, 이건 MP 회복.
명중 3개, HP 회복? HP 회복보다는 방어 2개가 낫지 않겠나? 맞죠? 이거는 원거리. 아, 이런 거, 나 이런 거 좋은데. 이런 거는 내 취향이 아니고 나는 의외로 귀여운 게 좋아. 근데 교체하는데 다이아가 들어가. 근데 한 방에 내가 원하는 게 나오면 200 다이아면 돼. 교체 비용이 다른 게임에 비해서 좀 싸. 다른 인형으로 교체할 수가 있는데 미리 좀 충전해가지고 하는 게 낫겠지? 한 5번 정도 돌릴 거 생각하고. 자, 교체 갑시다. 자, 영웅 인형 교체를 할 것인데 일단 라이퍼 아니면 드림즈 요거 둘 중에 하나 나왔으면 좋겠어. 왜냐면 명중이 딸려가지고 칼이 안 바뀌더라고. 바꿔봅시다. 자, 교체. 제외할 마리온을 선택해라고. 근데 드림즈가 없죠? 안 보인다? 드림즈가 왜 없죠? 드림즈는 교체해서 안 나와? 1tier야? 드림즈만 없는 것 같은데? 요거는 뽑기로만 나오나? 교체. 아, 드림즈가 없네. 그러면 라이퍼가 나와야 되겠네? 자, 일단 드림즈 말고도 없는 게 있는데? 이게 안 보이는 것 같은데? 모르티스? 모르티스도 안 보이고 몇 개 안 보이는 게 있습니다. 자, 일단 이게 나오면 안 되고, 어? 한 개밖에 안 돼? 자, 가봅시다. 자, 라이퍼! 페르톤 나왔는데? 추탄에게 명중, PVP 명중 2개. 1tier라고? 이게 1tier야? 이것도 괜찮아? 추탄에게 명중 2개. PVP 명중인데? 나중을 생각해서 그냥 저거 쓸까? 그래, 나중에 전투할 거니까 추탄에게면 괜찮다. 자, 확정합시다. 아하. 자, 이렇게 생겼네요. <laughs> 아, 네. 그럼 추탄에게 올라갔어? 아, 방어구가 떨어진 게 조금 섭섭한데. 자, 그리고 지금까지 총 가금은 얼마 들어갔냐면 패키지하고 다이아 충전 뭐 이것저것 다 해가지고 한 100 안 들어간 것 같은데? 확실히 얼마나 모르겠나. 100은 안 들어갔어. 아까 70뭐에서 뭐야, 다이아 충전한 거 아직 안 썼네? 한 100 안 들어간 것 같은데? 80? 그래가지고 운 좋게 합성 말고 자연산으로 패키지에서 하나 나오고 생뽑기에서 그냥 자연산으로 나오고 영웅이 2개 나왔습니다. 그리고 희귀는 요만큼 6개가 안 나왔네. 희귀를 채우려고 조금 더 추가로 했는데 희귀는 안 나오고 영웅이 하나 더 나와가지고 나름 나쁘진 않네. 인형은 렙업하면 뭐가 좋은지는 아직 모르겠어요. 보시면 이거는 15레벨 올려놨어. 성장에 눌러보시면 15까지 찍어놨는데 이건 아직 안 찍었어. 근데 15 찍고 안 찍고 뭐 크게 뭐 달라지는 게 없는 것 같은데? 렙업은 이거 누르면 돼요. 렙업은 요거 허브인가? 요거 있으면 렙업이 돼. 근데 렙업을 하나하나 지금은 뭐가 달라지는지 모르겠다. 어허, 악어 나왔어. <laughs> 자, 뭐가 좀 달라졌나? 가볼까? 섭섭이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